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로 사십 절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곧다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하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사람들에게는요, 뭐 잘났으나 못났으나 본능이 뭐냐 하면은 자기에게 있는 방어 기제를 본능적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방어 기제 가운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죠. 돈이 있을 수도 있고요. 체력적인 힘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러한 백이라 그러는 거죠. 그것도 심지어 내 머릿속에 저장된 지식, 이게 다 뭐냐 하면은 나를 방어하는 요소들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방어 기제들이 본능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러한 방어 기제들은 대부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고 세상에서 살면서 습득되어진 거기 때문에 이것이 본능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우리가 컨트롤을 해야 되고 본능적으로 나가지를 않습니다. 이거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특별히 훈련되어야 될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교회가 왜 그렇게 시끄러운가? 에, 내 생각과 조금만 다른 말을 들으면 참지를 못해요. 더군다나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는 거의 절대적으로 참아내질 못해요. 내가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러는가에 대해서는 거의 반사적인 반응을 보여요. 그거는요, 성경적으로 봐도 그렇고 조금 생각해 보면은 어쨌든 간에 절대적으로 유익이 없습니다.
물론 손해가 없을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유익은 없어요. 본전치기란 얘기죠. 내가 억울한 말을 들었다. 그런데 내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나의 방어 기제를 사용해서 이것이 바로 반사적으로 나갈 경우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게 규명은 될 수 있을지언정, 다시 말하자면 누명을 쓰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진 않을 수 있을지언정 그것으로 인한 유익은 없습니다. 어, 안 그렇구나. 그래, 오해 풀어서 이 정도로 끝나는 거지. 에, 오늘 읽은 이 사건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더군다나 대인관계에서, 대인관계에서 일어난 거죠. 겉으로 볼 때는. 왜냐하면은 바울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거니까, 겉으로 볼 때는 그 귀신에 잡혀있는 그 무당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안 보일 때는. 그렇다고 보면은 이제 뭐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은 것이 없다, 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어쨌든, 어쨌든 귀신을 쫓아냈는데 돌아온 게 뭐냐 하면은 그런 여자를 고용해서 사업을 하는 사장들이 사업이 부도가 나게 생겼으니까 바울 일행을 지금 고소한 거예요. 바울과 실라를. 그래서 잡아가지고 일단 옷을 벗기고 때린 다음에 지들이 세우는 법에 의해서 감옥에다 투옥을 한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진행된 사건은 다 아시는 거 아니겠어요? 밤에 깊이 찬송을 하는데 옥터가 무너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사실 여러분들이, 기독교인들이 내가 찬송할 때 지진이 일어나고 옥터가 움직이는 것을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 솔직히 이러한 생각도 이러, 이걸 야망이라고 그럽니다. 이건 꿈이 아니고 이런 걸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가지세요. 가지시는데 그런 것들이 일어나려면 엄청난 투자가 필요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바울은 지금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걸 쓰질 않아요. 사용을 안 한다고. 그럼 여러분, 성경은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왜 사용하지 않았는가? 이걸 이제 영성이라 그러고 영적 분별력이라 그러고, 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 이런 것들이 훈련되어지고 준비되어진 사람이 교회에 두세 명만 있어도 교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한번 기도 한번 해보세요.
로마 시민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안 해요. 이걸 사용했으면 잡혀갈 수는 있지만 아예 옷이 벗겨지지도 않고 맞는다는 걸 생각도 못하고요. 엄청난 대접을 받고 나올 겁니다. 그 이제 옥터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간수가 와서 자결하려고 그러죠. 간수가. 왜냐하면 죄인을 제대로 감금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무상의 책임 때문에 거기서 이제 간수 구원하죠. 그 집안 식구가 다 구원받죠. 이 정도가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음날 풀어주라 그랬더니 그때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서. 그럼 우리는 이성적으로 판단할 때, 아니, 로마 시민권 갖고 있는 것을 그렇게 밝히려면 진작 얘기하지 왜 이제 얘기하냐. 이건 앞뒤도 안 맞는 얘기고 이거는, 이거는 좀 모자라는 사람 얘기란 말이에요. 겉으로 봤을 때. 그렇게 돼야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그럼 맨 처음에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고 그 다음에 누명을 써가지고 이렇게 잡혀갈 때 왜 로마 시민권을 안 썼을까? 이런 질문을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다 이거 제가 뭐 정리해드린 문제입니다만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뭐냐 하면은 바울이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항상 그 사람에게 준비되어진 자기의 행동 수칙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 그리고 내가 설정된 사역의 방향성에 대해서 제대로 가고 있는데 장애물이, 장애물을 만났단 말이에요. 누명을 썼다. 그러니까 귀신 쫓아내는 것밖에 없는데 누명 썼다. 심지어 많은 수모를 당한다. 그리고 많은 고통을 당한다. 옥에 감금됐다. 뭐 따져, 따지자면 여러 가지의 뭐 몇 중보가 해당되겠죠. 이랬을 때 바울의 생각은 뭐냐 하면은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영성의 제일 보가 뭐냐 하면은 내가 지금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향하신 방향성에 내가 맞춰서 인생을 걸어가는데 이 얘기 뭐냐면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엄청난 프로젝트가 준비되어져 있다 그 얘기예요. 거기에서 이걸 해결해 버리면 그 프로젝트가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내가 지금 당하는 이러한 봉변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엄청난 프로젝트를 이루기 위한 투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 시민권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많았지요. 엉겹결이 잡혀가지고 정신없이 맞다 보니까는 뭐 이렇게 됐다. 그렇다고 친다면 감옥에서 찬양 부를 때 여유도 있었고 간수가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할 때도 충분히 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석방시켜 준다니까 그때서 이제 내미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는 상관들이 와가지고 사과하면서 이렇게 큰 소리 뻥뻥 치면서 지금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왜 그랬을까? 가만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귀신 들린 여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도 이 정도 난리를 치는데, 거기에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예수의 권능, 이러한 모든 것들로 인해서 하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그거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 상관들이 자기들의 약점이 잡혔으니까 그 사회의 실세들이죠. 그들이 이제는 뒷배를 봐주지 않으면, 뒷배라고 하는 게 별거 있겠어요? 그냥 눈 감아주는 거죠. 그게 누구냐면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됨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영적 파장이 일어났는가는 제가 며칠 전 말씀을 드렸죠. 이 전 세계를 놓고 봤을 때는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이 확산되는, 그래서 대하 드라마처럼 흘러가는 모든 인류사의 그러한 밑바탕에 복음이 깔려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그 전초기지 역할을 하는 게 빌립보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가 없으면 그 다음에 후원 세력이 따라붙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갔을 때도 돈 갖다 주고 사랑 갖다 주고 죽기까지 함께한 파트너십을 발휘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예요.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 얘기죠. 음, 기독교인에게 훈련되어져야 될 게 뭐냐 하면은, 물론 내가 빌미를 제공해서 당하는 어려움이라면 내가 회개하고 잘못한 부분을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모든 부분들을 고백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 나는 하느라고 했는데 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기독교인에게. 그걸 일일이 다 까발리고 나 결백하다는 거 증명, 이게 바보처럼 살으라는 게 아니에요. 바보처럼 살으라는 게 아니고, 어쨌든 그랬을 때 그것을 내 속에서 책임질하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엄청난 기폭제가 된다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 기독교인이 이거를 못해요. 워치만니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기독교인은 은혜를 받으면 삭여내지를 못한다. 이게 나쁜 일을 당할 때, 저는 오늘 부정적인 사건을 당할 때에 방어기제를 사용하지 않는 걸 말씀드리는데, 심지어 좋은 일을 당했을 때, 바로 그런 얘기죠. 어떤 은사를 받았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노출시키고 싶어가지고. 그 여러분들도 아마 뭐 몇 번 경험도 하셨을 텐데, 시장통에 가면은 장바구니 끼고 다니면서 막 방언하는 여자들도 있어요. 그 워치만니가 아쉬워하는 게 그거죠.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를 여기에서 묵혀낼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으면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쭉 책임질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주신 의도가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로 삭여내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실 때가 있다는 거죠. 그거를 쓰실 때가 있, 있다는 거죠. 나는 예언할 줄 압니다. 뭐 나는 투시도 할 줄 압니다. 뭐 나는 또 뭐도 있습니다. 좋은 쪽으로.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좋은 쪽이나 나쁜 쪽이나 똑같아요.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는가. 이러한 준비가 되어져야만 우리가 그렇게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하나님께서 쓰신다가 그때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오늘은 간결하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것을 정말 큰 메시지인데 간단하게 마치는데 이걸 묵상하시면서 한번 정말 그렇습니다. 내가 조금 그러니까 항상 처신은 잘하셔야 되되 음, 괜히 잘못하고 욕먹고 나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내 중심을 갖고 가는데 이런 말 저런 말이 들린다. 이건 누구한테 가서 억울하다 그래가지고 교회 친한 사람 붙잡고 뭐 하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물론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왜? 그릇이 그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스트레스라도 해소가 되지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진짜 큰 거를 놓치는 거예요.
진짜 큰 걸 놓치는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간에 그 장소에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나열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도행전을 보는 눈은 뭐냐면은 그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가, 이걸 표적이라 그래요. 의미가 있는 사건, 표적, 그걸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그런데 의미가 없는 그 사건을 우리는 미라클, 기적이라 그래요. 왜? 우리의 상식을 깨뜨리는 거니까. 사람들을 놀래게는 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면서 사람들이 쫙 몰려오니까 그 다음날 저들이 나를 찾아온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뭐 능력 과시하려고 오병이어 일으킨 거 아니야. 근데 오병이어가 왜 일어났지? 의미를 모르니까 고픈 배 채우려고 또 그냥 떼거리로 오는 거예요. 왔을 때 주님은 그걸 안 일으키셨죠. 그러니까 다 떠나잖아요. 보면 간단해요. 그럼 그렇게 왔던 사람들이 다 떠나고 열두 명만 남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질문이 너희도 가고자 하느냐, 이 질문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의 대답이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음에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요 말씀도 또 사람들이 잘 못 풀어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음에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이 얘기는 말씀이 좋아서 우리는 여기 있지 떡 먹으러 안 갈 거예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배가 고프면 누가 더 고팠을까요? 열두 제자들. 왜? 바로 간밤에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풍랑 만나가지고 죽을 뻔했잖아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셔가지고 뭐 그 중에도 또 베드로는 물 위로 오라 하셔서 가다가 빠지고 또 구박 맞고, 그래가지고 간신히 이제 여기다가 배에서 내려가지고 캠프를 쳤는데, 어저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또 배가 고프니까 하루 지나니까 그 예수를 찾아서 이제 빙 돌아서 육지길로 걸어온 거예요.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왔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쫙 오기 전에 그 말씀을 하셨어요. 저들이 오는 까닭은 표적을 본, 메시지를, 그 기적을 통해서 미라클이 아니고, 미라클이 아니고, 그 표적을 통해 사인, 사인이에요, 사인. 성경에 보면은 미라클이 아니고 사인을 통해서 뭐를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가를 깨닫지 못했고, 그냥 떡을 먹고 배부른, 배고픈 까닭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떡을 안 주고 계속 내가 어저께 너희들에게 오병이어 광야에서 했던 걸 알아라 라고 얘기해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요 나를 먹으면 영원히 너희들이 목마르지 않고 주리지 아니하고 뭐 그걸 알으라고 주신 건데 모르니까 그걸 설명을 해주시니까 설교가 어렵다. 다 떠나잖아. 열두 명만 남았는데 너희들도 가고자 하느냐? 주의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며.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제자들도 배가 고파요. 왜 떠났을까? 배고프니까. 그럼 이 사람들도 사람인지라 배가 고파요. 그럼 떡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베드로의 그 고백이 뭐냐 하면은 영생의 말씀은 항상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창조하신 말씀이 항상 있으면 배고픈 여기에서도 배고픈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영생의 말씀이 우리의 배를 채울 떡을 만들어낸다. 떡 찾으러 가려면 여기 있어야지 우리가 어딜 가겠습니까? 이 얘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놓친다는 얘기죠. 오늘 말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 이해되셨죠? 한번 여러분들이 이것을 그래서 한번 저는 그렇습니다. 음, 뭐 말할 때는 그냥 신나게 그냥 뭐 많이 하지만 그렇게 너스레 같은 건 떠는 스타일은 아니고 어떨 때는 뭐 그냥 아들하고 옆에 있어도 차 타고 가면서 대여섯 시간도 말 한마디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냥 우리 집사람이 화났냐 그러고 왜 그러냐 그러고 굳이 필요한 말 말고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과만 이렇게 내가 대면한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하나님과 둘이 머물러 있는 고독을 즐겨보는 네, 해보세요. 교인들하고 친교는 당연히 하셔야 되지만 그 친교하는 그러한 모든 그 그냥 그 이제 칼라가 뭐 이 얘기 저 얘기 부산하게 막 그런 너를 그런 거 뭐. 더군다나 나에게 되어진 일에 대해서 내가 억울하다, 서운하다, 이해가 안 간다 이럴 때 그걸 계속 하는 것보다도 그랬습니다. 제가 스트레스 해소되는 데는 좋을 수 있는데 그 수준이 그 정도면 그거라도 해야 돼요. 오늘 새벽 기도는 그 얘기가 아니죠. 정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앞에서 거대한 여러분들이 여러분 인생을 통해서 일구내실 하나님의 거대한 프로젝트를 갖다 딱 설정을 해 놓으시고 먼저 사람이 만들어져야지. 내가 만들어져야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기도 말씀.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훈련하셔서 어차피 제가 자주 쓰는 말이집니다만 이래사나 저래사나 인생이라는 것은 이렇게 살고 보면은 다 끝내야 되는 건데 한번 여러분들이 이것을 설정해 놓으시고, 예, 방법도 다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정말 귀한, 정말 귀한 열매. 바울이 오늘 시민권 하나 쓰지 않은 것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린 유럽, 그 다음에 아메리카, 아시아까지 이 모든 지구를 한 바퀴 삥 도는 원동력을 만들어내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을 주의 전에 불러주셔서 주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왕 태어났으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분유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그렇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일천번제를 준비했습니다. 주님께서 받으시고 기록되어진 마음을 담고 있는 기도 제목을 주께서 아시오니 응답하셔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변함없으신 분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